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어서 오십시오.
이렇게
<laughs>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서로 하고.
안녕하세요.
야, 또 이렇게 우리가 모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모여서 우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음, 각 교회에서 예배 사역을 지금까지 오래 담당했던 우리들이 우리 각각 우리들이 갖고 있던 노하우들과 또 경험들을 이제는 어, 우리 함께하는 사람들 영향력을 나타내주고 또 그것을 흘려보내준다면 처음으로도 그 일을 시작하든가 또 새롭게 하는 사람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어, worship round table, 그 round table이라는 곳이 예, 자유롭게 계급장 떼고 나이 떼고 어, 우리들이 기타다시 얘기할 수 있는 곳이니까
진짜요? <laughs> 괜찮으시겠어요?
괜찮으시겠어요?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예배 사역자 연합에서 라운드 테이블이라는 시간들을 만들었습니다. 어, 예배는 그 하나님의 계시와 그 인간의 반응이 아주 스펙트럼하게 움직이는 장소라고 해요. 그래서 많은 교회들이 대부분 어, 예배, 찬양을 통해서 그 문과 그 클로징하는 시간들을 하고 있는데 어, 우리 교회에서는 그래서 예배 찬양팀을 조직하고 운영을 해서 그 역할들을 우리 찬양팀에게 또 담당할 수 있도록 하고, 하기도 하고 또 그 일들을 우리 예배 사역자들이 감당하고 있는데요. 어, 그렇게 중요한 일을 담당하고 있긴 하지만 아직도 예배에 대한 온전한 방향성이라든가 그 정책, 또 철학들, 그 학습들이 아직은 많이 부족한 것을 많이 느낍니다. 그래서 우리 worship round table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 한국교회 예배 찬양팀들이 한 번쯤은 다룰 수 있는 이야기들을 우리 현직에 있는 예배 사역자들이 함께 모여서 또 우리들의 노하우로 경험들을 또 배운 것을 함께 습득하고 또 전수하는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우리 다섯 명의 예배 사역자 모셨는데요. 제가 좀 먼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구촌교회 차진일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서울장신대 예배 찬양대학원에서 학생들 가르치는 우리 권, 권용현 교수님. 네, 우리 새노래 명성교회 권태욱 목사님. 네, 우리 리튠즈 뮤직의 우리 이덕천 대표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그래서 어, 우리들 무슨 이 분야에서는 아, 뭐 이제는 뭐 산주선 다 겪었고 또 개척의 역할도 했고 이제 많은 후배들을 우리가 어, 또 함께 나눠야 될 역할이긴 한데요. 예, 오늘 첫 번째 우리 교회 어, 예배 사역자 연합에서 다룰 라운드 테이블은 어, 예배 찬양 시작 전 어떤 준비를 우리가 해야 되느냐에 대한 얘기들을 음. 한번 나눠보고자 해요. 음.
그 뭐 A부터 Z까지 여러 부분이 있을 거예요. 어, 예배를 처음 우리가 이제 어, 컨택을 받았을 때에 뭐 시간도 있을 수 있겠고요. 어, 오늘 우리가 다루는 것은 그 처음부터 우리 단위 오르기 전까지 여러 가지 우리들이 준비한 또 루틴들이 있을 텐데 여러분들은 어떤 노하우가 있는지를 함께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래서 한번 나눠보겠는데 우리 첫 번째로 우리 권태영 목사님 먼저 좀 한번 어떤 노하우가 있는지 나눠주시겠어요?
네. 음, 저는 찬양 인도할 때 뭐 중요 아까부터 얘기 아까도 얘기하셨지만 A부터 Z까지 막 중요한 게 너무 많잖아요.
음,
근데 그래도 그 중에서 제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흐름인 것 같아요.
음, 음, 흐름,
음.
전체적으로 어떻게 그러니까 찬양 처음에 선곡하고 몇 번 뭐 송폼 같은 것도 만들고 반복하는 거를 이렇게 정하면서 중, 그 아마 각자 이렇게 쓰시면서도 머릿속에 이렇게 그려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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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식으로 찬양을 인도를 하겠다. 찬양 인도자 입장에서 저는 찬양 시작하기 전에 한 십 분, 십오 분 전에 뭐 기도를 가장해서 <laughs> 자리야 기도를 가장해서 당연히 기도해야겠지만 기도를 가장해서 머릿속에 계속 그려봐요.
음, 음. 기도를 가자. 어, 어,
찬양 이제 연, 연습했던 내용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내용들을
음.
음, 음,
음. 곱씹어 보면서 처음에 인트로는 이렇게 시작하기로 했었지. 그리고 머릿속에 그려보면서 그 다음에 verse 처음에 어떻게 하고 그 다음에 중간 예를 들어서 후렴 다음에 바로 verse로 갈 때 한마디 하고 가는지 뭐 두 마디 뭐 interlude가 있는지 뭐 그런 것까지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머릿속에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그려보고 그다음에 올라가면 그래도 좀 전체적으로 생각했던 게 있으니까 물론 제가 생각했던 방향이랑 전혀 다르게 흘러갈 때도 있긴 하지만 그 흐름을 제가 알고 올라가는 것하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가만히 있다가 찬양 땡 시작하고 찬양을 인도하는 거랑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음, 음, 예, 예, 어.
그래서
음.
그 어떤 면에서 지금 집중력에 대한 얘기일 수도 있겠고 아까 그거를 이미지 메이킹 트레이닝이라고 그래서 전체적인 어떤 콘티를 다시 한번 머릿속에 집어넣고 그림화시켜서
네네. 트레이, 트레이닝, 이미지 트레이닝. 네. 네네.
음.
어, 리마인드 하는 거. 어, 맞아요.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 이렇게 연습한 게 연습해놓고 <laughs> 딴짓거리 할 때 참 많거든.
맞아요.
그래서
맞아요.
맞아.
가끔 나를 삽질하는 예배자라고 막 그랬어.
어, 기억이 안 날 때가 있어요.
딴짓한다고 막.
맞아, 맞아.
어.
막 그래서 막 어, 어, 막 드러머가 날 막 쳐다봐 이 약속 안 지킨다고.
괜히, 괜히 다 맞춰놨는데 혼자 딴 거에.
갑자기 머리가 하얗게.
맞아, 맞아.
어, 맞아요, 맞아요.
그럴 때 있거든.
그래놓고서 마치 예배 흐름에 뭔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인 것처럼 막 이렇게 막
어, 어.
그
난 안 틀리고 너네가
어, 어.
맞아.
틀렸다.
그 여, 여기 핵심이 그 예배 인도자가 했는데 예배 인도자가 틀렸는데 회중들은 예배 인도자가
음.
그쵸.
아니라
예.
어, 맞아.
악기팀이나 맞
밴드가 연주자들이
맞아.
연주자들 틀, 네, 그렇죠.
틀렸다고 생각을 대부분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연주자들이 참 힘들지.
네.
어. 예, 굉장히 좋은 어, 아이디어 또 노하우를 나눠주는데요. 어, 차실 목사님은 또 어떤 노하우가 있을까요?
네.
그 보통 찬양 인도자들이 어, 선곡을 하게 되잖아요.
음.
어, 주제나 혹은 본문을 가지고 어떤 곡을 나눴으면 좋겠다 하고 선곡을 하게 될 텐데, 저는 이 선곡을 하고 그 이후에 팀들하고 함께 같은 마음을 나누는 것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그렇지.
음.
그래서 팀원들하고 함께 왜 이 곡을 선곡하게 되었는지, 또 이 곡에서 주는 의미와 주제가 무엇인지,
음. 음.
음.
우리가 오늘 어떤 마음을 붙들고 어, 예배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팀원들과 함께 sharing하고 또 그것을 놓고 예배 전에 같이 팀원들이 같이 기도하는 시간이 저는 꼭 필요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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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그래서 분주한 마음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어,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준비되어 나아가는 시간이 우리가 예배 전에 해야 할 매우 중요한 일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음. 음. 음.
음.
이거 어떻게 보면 한 가지 또 하나의 숙제인 거지. 이게 단순한 어떤 송 리스트만을 정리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곡이 갖고 있는 내가 왜 이 곡을 선곡을 했는지,
네.
음.
또 이 곡이 원래 어떠한 곡인지. 우리 사-, 차라리 어떨 땐 정말 생각 없이 노래를 부를 때가 좀 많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음.
그게 이제 찬양이 되기 위해서는
네.
네.
이런 적용이 이제 필요한데, 문제는 이런 시간이 많이 확보가, 그러니까 우리
어렵죠, 사실.
아, 맞아요.
예배팀이랑 그걸 나눌 수 있는 시간이 확보가 되느냐가 참 어려운 것
네.
음, 맞아요.
같아요. 어,
리허설 하기도
맞아요.
어,
음.
바쁘죠, 사실은.
어.
네.
어때요? 언제 그것을 이렇게 좀 나누세요?
예, 그래서 저희도 그냥 예배 그 리허설 시간하고 최대한 맞춰가지고 이 시간을 확보하려고 노력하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적어도, 적어도 이십 분, 삼십 분은 미리 기도하고 또 나누고 그렇게 올라갈 수 있도록,
음, 그렇지. 음, 음,
음.
음,
그래서 리허설 시간을 앞에 당긴다든지 시간을 좀 잘 조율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음,
음.
네.
음. 그 시간이 있어서가 아니라 꼭, 꼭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시간을 확보해야 한다는
음.
음.
말이 굉장히 좀 와닿는 것 같아요.
음.
네, 연장선에 좀 얘기를 해주시면 우리 권영현 교수님 좀 어떠세요?
아, 저는 다 예배 전에 뭐 되게 막 많이 하시네요.
<laughs> 아, 해야죠, 당연히.
저는, 저는 아무것도 안 합니다.
준비해야죠. <laughs> 찐이야, 찐, 진짜.
<laughs> 아무것도 안 합니다. 아, 아무것도 안 해요.
신경, 신경.
아, 찐이, 찐이기 때문에.
아, 진짜 아무것도 안 해요.
아, 진짜.
왜냐면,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선곡하고, 뭐 묵상하고 선곡하고 예배에 대한 뭐 필요하다면 편곡하고 여러 가지 과정을 거치고 리허설까지 다 한 다음에
아.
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담당하고 있는 사역자 입장으로 이렇게 같은 팀들에게 동기부여하고 연습시키고 했던 일적인 부분이 좀 많았잖아요. 많았잖아요. 그러니까 사역적인 것들이.
음, 음,
음.
근데 그거를 조금 멈추고
음.
음,
그냥 혼자만의 시간을 좀 가지려고 노력해요, 저는.
음,
음.
음.
그때 뭐, 뭐 기도할 수도 있고 뭐 할 수도 있는데 저는 그냥 가만히 이렇게 있어 보는 거죠.
음,
그리고 제가 이렇게 가만히 있으려고 했던 좀 몇 가지 사건들이 사실은 있었어요. 이렇게 뭐가 있었냐면 저희가 이렇게 사역하다 보면 예배 직전에 나누는 몇 마디 대화가 참 좋을 때가 있는데 어, 좀 제가 힘들었던 경험도 좀 있었거든요.
음.
음,
음. 뭐요?
예, 그래서 뭐, 뭐 감정적으로 좀 상처받는
음.
어,
음,
별거 아닌데, 어, 어,
얘기하다가 별거 아닌데.
음.
별거 아닌데 예배를 이렇게 안 그럴라 그러는데 좀 저는 아직 이렇게 나이도 어리고
음.
<laughs> 제일 웃긴 말이었어.
경험이 많이 없어갖고 어, 그래갖고 어, 막, 막, 막 그래요.
어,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자꾸 어. 사랑해.
막 그 상처 잘 받거든요.
음.
그래갖고 저를 좀 지키고자 하는 것도 좀 있었어요. 근데
네.
어.
음.
그런 시간을 갖다 보니까 어, 저는 조금 예배 전에 좀 차분해지는 시간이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가급적이면 누가 좀 물어봐도 우리 예배 끝나고 얘기하자.
음.
네.
어,
음.
네, 네.
네.
괜찮다면 우리 끝나고 얘기할까? 급한 일 아니지? 그럼 끝나고 얘기하자.
음.
그래서
음.
음.
조금 저만의 시간을 그래서 조용히 음향 부스 뒤에 가갖고 이렇게 저만의 시간을 갖고 숨어 있다가 쑥 올라와요.
음.
저는.
음, 음, 음.
어.
음.
그게 어떤 면에서는 좀 그, 어, 자신을 보호하는 것일 수도 있겠지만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과의 어떤 음,
그렇죠. 예.
음.
그러니까 계속해서 우리는 에너지를 외부적으로 계속 이렇게
그쵸. 예, 그쵸.
음.
음,
쏟잖아요. 근데 그 에너지를 내 안에 계신 하나님하고도 이렇게 좀 시간을 갖는 그 에너지를 쓰는 시간으로 저는 쓰고 있는 거죠.
네. 음.
음.
음,
음.
근데 저만 그러실 거 아니에요. 다 이제 그렇게 하실 거예요.
음,
예.
음.
조금이라도 아마 그런 부분은 다 있을 것 같아요.
음.
예.
음,
그러니까 그렇게 일부러 숨진 않, 않,
네.
예.
않아도 그냥 조용히 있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음.
예배 전에.
그렇죠. 네.
그런
아까 우리 그, 그 얘기 잠깐 했었거든요. 저는 예배 직전까지 뭔가 계속 뭔가
계속 얘기하세요?
어.
얘기를 하다 보면 꼭 하지 않아야 될 말을
음,
아, 아 맞아,
음.
해서
맞아.
음.
괜한 잡생각이 어, 또 예배 끝나고 뭔가 얘기를 해야 되겠구나라는 오해들이 생길 때가 있는 것 같은데 어, 정말 그 배우고
음. 음. 음.
음.
싶은 일인 것 같아요. 또 그런 시간을 꼭 확보해야 되지
음.
음.
네.
않을까. 쉽지는 않지만 또, 또 많이 오잖아요.
음,
또 막 또 행정 목사도 오시고 뭐 오고 막 또 이렇게
그쵸. 예.
맞아요.
오는데 음, 어, 너무 좋은 얘기인 것 같아요.
음향 부스가 괜찮아요, 숨기가.
아.
수가 너무 멀어. 멀어.
<laughs> 맞아요.
큰 교회들은 또 너무
어, 삼 층까지 올라가야 돼.
아, 또 맞아.
멀어. 큰 교회들은 또
큰
어, 숨이
너무
교회들은 좀
헐떡거려.
멀어.
힘들죠.
맞아.
잘 찾아보세요. 숨을 데 있어요.
<laughs>
요즘은 또 카톡 같은 게 문제인 것 같아요.
아, 맞아,
<laughs> 이게
아, 맞아.
맞아.
아, 맞아.
전화뿐만 아니라 뭐 대화뿐만 아니라 그거는 이렇게 하-
맞아, 맞아.
음.
예.
하겠지만 카톡이 오면 또
맞아요.
안 볼 수도 없죠.
안 볼 수가 없거든요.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급한 전달사항이 있을 수도
맞아요.
예,
네, 맞아요,
어,
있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어, 어.
맞아요.
예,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이덕천 대표 얘기 좀 해주시죠.
어, 저는 그러니까 아까 공 교수님 말씀하셨듯이 보통 저도 한 십 분 전쯤에는 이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음.
음,
음.
그러니까 조용히 묵상하거나 기도하거나 그런 시간들을 갖긴 하거든요, 사실.
음,
음, 음.
그런데 그 전에 또 이제 체크업해야 될 것들이 있는데 이제, 어, 또 이제 다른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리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싱어들이 어, 이제 뭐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또 봉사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네,
음, 음.
네,
그러다 보면은 이게 곡들이 특히 느리고 잘 아는 곡들은 자기 스타일대로 부르는 경향들이 있어요.
네, 그쵸.
음,
네,
보통.
맞아요. 예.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조금 박자가 서로가 조금씩 조금씩 달라요.
맞아요. 음,
어떤 분은 팔 분 음표로 딱 해서 들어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십육 분표로 들어가는 사람이 있고,
음, 음, 짧게 들어가.
음,
네, 어떤 사람은 조금 더 타이로 길게 이렇게 해서 좀 이렇게 꾸며준 사람이 있고, 아니면 박자에 정확히 맞춰서
음,
음,
들어가는 사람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 앞에서 회중들이 찬양을 들었을 때 좀 중구난방이
음,
그쵸.
음, 음, 음,
되는, 지저분하게,
지저분하게 들릴 수 있죠.
음, 음, 맞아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그런, 어, 리허설 할 때 약속했던 부분들 있잖아요.
음.
우리가 이 부분은 꼭 맞춰서 이렇게 부르자라고 약속했던 부분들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시간.
음, 음.
음.
음, 음,
왜냐하면은 조금 이제, 어, 연세가 드시다 보면 조금 이제 까먹기도 하시니까.
맞아요.
네. <laughs> 그래서
까먹어요?
급, 급 공감하셨어.
난 아무것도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본인이 막 이러셔.
어, 까먹기도 하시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씩 다시 한번 더 점검을 해주면
음.
음.
훨씬 더 예배를 드릴 때, 어, 하나 되는 소리가
맞아.
맞아.
나고, 그래서 회중들이 같이 예배에 집중하는데 더
음.
음.
도움이 되니까
음.
음, 음.
그런 부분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맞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가 드리는 것은 이제 찬양, 음악이라는 걸 통해서 하나님 앞에 반응을 나타내는
음.
네.
것이고 그걸 인도자의 역할로 사람들이 다려놓는 역할들을 할 텐데, 그렇기 때문에 음악적인 이 합에 대한 하모니의 부분들을 음.
음.
우리가 이제 뭐 영이 몇 퍼센트냐, 뭐 실력이 몇 퍼센트냐 이런 것을 따질 게 아니라 어, 놓치지 않고 꼭 점검해야 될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제일 어려워하는 부분이야. 어, 그래서 제일 배우고 싶은 부분이긴 한데, 오늘 우리가 얘기, 이렇게 얘기를 들으면서 한 가지 좀, 음, 저에게 하는 얘기면서도 우리 한국교회 얘기하고 싶은 것은 뭐냐면, 이제 이 많은 일들을 이렇게 할 수 있는 여건이 되는 교회가 얼마나 될까.
음.
어? 또 이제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각각의 오늘 우리 다섯 명이 얘기한 다섯 가지 얘기지만은 결국 우리 안에 있었던 어떤 루틴된 어떤 그런 모습들이 있는데, 이것들을 과연 우리가 습관화가 되고 훈련하는데 또 어떤 우리가 도움을 줄 수 있을지에 대한 그런 고민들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좀 아카데믹 같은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 우리가 결국 하나님께 기뻐하는 일들을 하기 위해서 얘기하는 부분이기도 한데, 음, 우리가 이 라운드 테이블을 통해서 조금 더 아주 기초적인 부분부터 시작해서 더 다양한 부분들, 또 그냥 어, 이런 것까지 꼭 얘기해야 돼?
음.
라는 부분까지 좀 얘기를 하면서
음.
음.
한 번씩 좀 우리가 한번 짚어주고, 또 그런 걸 통해서 또 우리가 새롭게 알아야 될 부분들을 또 공부하는 시간들이 좀 되었으면 좋겠어요. 네. 우리 이 시간에 우리 오늘 함께 나눈 얘기들을 가지고 우리가 좀 하나님 앞에 찬양하면서 올려드렸으면 좋겠는데요. 권현준 선생님, 우리 오늘 어떤 찬양을 좀 하면 좋을까요?
아, 내 평생 사는 동안이라는 곡으로 같이 예배하려고 하거든요.
네.
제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곡이고,
음.
음.
어, 뭐 저희 성도들도 참 좋아하시는 곡이면서도, 아, 이 곡이 갖고 있는 그 고백이 되게 너무나도 흔히 드리는 고백인데 너무나도 중요한 고백인 것 같아서
음, 음, 음.
음.
같이 노래해 보려고 합니다.
네, 우리 그럼 같이 찬양과 기도로 주 앞에 나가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찬양할까요, 그러면요?
내 평생
내 평생 사는 동안 주 찬양하리. 여호와 하나님 내 주를 찬양하리. 주님을 묵상함이 즐겁도다. 내 영혼 주 안에서 참 기쁘리.
내 평생 사는 동안
내 평생 사는 동안 주 찬양하리. 여호와 하나님 내 주를 찬양하리. 주님을 묵상함이 즐겁도다. 내 영혼 주 안에서 참 기쁘리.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다시 한번 내 평생 사는 동안
내 평생 사는 동안 주 찬양하리. 여호와 하나님 내 주를 찬양하리. 주님을 묵상함이 즐겁도다. 내 영혼 주 안에서 참 기쁘리.
내 영혼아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아, 우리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에 기도하십시다. 음, 하나님, 우리의 평생을 다해 주님을 노래할 것입니다. 평생을 다해 주님을 송축하고 주님을 예배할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입술 가운데 주님을 향한 노래가 끊이지 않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우리의 환경들을 초월하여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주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는 인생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시옵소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평생을 다하여 주님을 높여드리며 그 이름 가운데 나아가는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모든 지정의를 다해서 주님을 찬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의 노력하시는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볼 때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을 수 있겠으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의 일생을 통하여서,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서 주님 예배 받으시옵소서. 찬양 받으시옵소서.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아버지, 우리 상황이 어떤 상황이 있더라도 아버지 주님을 노래할 길을 원합니다.
내 영혼아 하나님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내 속에 있는 것들아 하나님을 높일지어다.
하나님, 우리 입술을 받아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전심을 다하여 곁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것 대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대신 하나님 앞에 우리를 고백을 드리고 나아갈 때에 오 주님 오셔서 이 찬양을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받으시옵소서. 우리의 예배 가운데 주님의 그 영광이 일어나는 삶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옵소서. 오, 주님
주님이 찬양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성령님 오셔서 우리에게 예배 선생님 되어 주시옵소서.
찬양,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를 찬양
하나님, 성령이 우리 예배 인도자 되어 주시옵시고 성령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함께 있어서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들이 있으니 앞에 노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원히 주의 이름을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할지어다.
내 속에 있는 것들은 주님을 찬양할지어다. 하나님 악한 권세들을 물리쳐 주옵시고 그 앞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모든 어둠의 세력들을 물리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온전한 예배를 나아갈 수 있도록 할렐루야. 주님, 하나님 앞에 우리의 순종을 드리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경험을 드립니다. 우리의 인생을 송진해 드리오니 하나님, 우리 예배하는 자들에게 우리 예배 사역자를 축복하여 주옵시고 주님 앞에 선택해 주신 예배자로 우리를 세워주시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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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여, 우리 삶에 주님의 임재가 가득한 곳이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노래 가운데 아버지 찬송 가운데 거하시는 주님을 보게 하시옵소서.
예수 간달라서 하나님의 예배 사역자 모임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임 되게 하여 주옵시고 악한 영들을 쫓는 모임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주 앞에 순종하여 우리의 사역을 온전히 주님 앞에 드리는 하나님의 역사들이 일어나도록 하여 주옵시고 이 사역을 섬기는 자들이 더욱 풍성하여서 주 앞에 나아가는 온전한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어, 저희들이 무엇시간에 저희들이 이처럼 사랑하셔서 하나님을 예배케 하십니까? 하나님, 어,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을 예배하는 자로 세워주신 것도 감사한데, 하나님, 저희들이 죄 많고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저희를 각 교회 예배 사역자로 저희를 사용하셔서 많은 회중들을 주의 십자가의 보혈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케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 교회 예배 사역자, 우리 리더 그룹들이 함께 모여서 우리 첫 모임을 주 앞에 올려드리며 어, 우리의 마음과 주님이 주셨던 그 경험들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성령이시여, 주 앞에 올려드리며 나아가는 것은 하나님, 저희 생각대로 정, 저희들이 익숙한 대로 하지 않도록 하시고
음.
아멘.
성령께서 우리 인도자 되어주시고 우리의 선생 되어주셔서 우리 예배를 직접 인도하시고 우리가 그 바람 가운데 하나님 서서히 물밀듯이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의 모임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저희들 감히 주 앞에 얘기하는 것은 주님께서 저희들을 젊을 때 사용하셔서 이제는 많은 후배 사역자들을 하나님 저희들이 이끌고 그들에게 도움을 주고 그들에게 할 수 있다고 우리에게 주셨던 경험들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주님, 어, 주님 선히 여겨 주시옵시고 저희들의 이 모임이 온전히 주의 영광만을 위해 사용될 수 있도록 주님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 모임 주 앞에 올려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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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